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이다. 만약 당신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다면 당신은 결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석가모니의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행동과 감정에 영향을 미치며 결국 우리의 삶을 좌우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생각에 대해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자신에게 더 많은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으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명언은 우리의 삶을 개선하고자 한다면 우리의 생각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력하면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거짓 없이 살아가라. 기댐 없이 사랑하며 순수하게 이야기를 들어주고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의도 없이 순수하게 말해보라. 이 명언은 석가모니의 삶과 가르침을 바탕으로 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진실성과 순수성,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가치를 강조합니다. 먼저 자신에게 거짓 없이 살아가라는 자기 인식과 진실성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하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기댐 없이 사랑하며 순수하게 이야기를 들어주고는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상대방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풀고 그들의 이야기를 순수하게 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의도 없이 순수하게 말해보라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순수하게 대화하고 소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따르면 우리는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이해하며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 외에 아무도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 어느 누구도 그럴 수도 없고 그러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그 길을 걸어가야만 한다.
이 명언은 석가모니의 가르침 중 하나로 우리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짊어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대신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직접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 삶의 목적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자기 책임감과 자립심을 가지면서 자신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석가모니는 가르쳤습니다. 이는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주체이며 스스로의 선택과 행동으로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 명언은 자기 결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삶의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변화는 결코 고통스러운 것은 아니다. 단지 주어지는 변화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따름이다. 이 명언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변화는 대개 불확실성과 불안감을 초래하며 우리가 일상적으로 익숙해진 것들을 바꾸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석가모니는 변화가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그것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변화는 삶에서 불가피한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 사회, 기술, 경제 등 모든 것들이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개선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적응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삶에서 더 큰 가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변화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해 그것에 저항합니다. 이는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저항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성장과 개선의 기회를 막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이 명언에서 석가모니는 우리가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적응하는 것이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